예, 올해는 비료를 많이 안 했습니다. 올해도. 예, 요거 명품 삼백 완효성 비료죠. 측조시비 여기 있는 거, 요거를 백이십 포, 예, 백이십 포 사가지고, 어, 삼백 평에 한 포씩, 예, 측조시비를 했습니다. 그리고, 어, 삼 주, 삼 주 정도 있다가 뭐 남은 명품 삼백으로 또, 어, 웃거름을 했습니다. 요거는 뭐, 어, 만 팔천 평에 한 스물다섯 포 정도, 한 서른 포 가까이, 예, 서른 포 가까이 했습니다. 그러면 뭐 한 육백 평 한 포 정도, 예, 웃거름을 했고, 예, 올해 요 명품 삼백을 백이십 포 사서 지금 육십육에 삼십육, 서른일곱 포대, 그러면 한 육십, 한 팔십 포 정도, 예, 팔십 포 정도를 지금 이제 논에다 넣었습니다. 예, 많이 하시는 분들은 요 뭐 백 평에 한 포씩 넣-, 넣으시는 분들도 있고, 뭐 이백 평에 한 포 넣으시는 분들도 있는데, 저는 삼백 평에 한 포 넣고, 예, 제가 했습니다. 웃거름을 했습니다. 지금 이삭거름도 서른 포 사가지고 이제 세 포 남았고, 예, 이제 일단 논에 가서 또 말씀을, 예, 드리겠습니다. 오늘, 어, 논에 나와봤는데, 예, 저 뭐야, 그 완효성 거름 쓰시는 분들, 어, 거름을 뭐 측조시비를 하시면 이제 이삭거름을 안 해도 되냐 이런 말씀 뭐 많이 하시는데, 예, 완효성 거름을 하셔도, 어, 이삭거름은 해야지 수확을 원하는 만큼 얻을 수 있습니다. 예, 저 같은 경우는 요거 좀 거름을 삼백 평에 한 포 기준으로 뿌리고 지금 이삭거름을, 예, 완료했는데요. 예, 거름이 다른 분들에 비해서 한 절반 정도밖에 안 들어갔죠. 예, 절반 정도밖에 안 들어갔는데, 뭐 그래도 뭐 가지 키는 조금 작아요. 작은데 뭐 가지 분할이나 예, 뭐 이런 거는 큰 차이가 없습니다. 예, 옆에, 옆에 논에는 적은데 조금 늦게 심으셨는데 뭐 기존대로, 예, 하신 거예요. 했는데 지금 뭐 문고병이 좀 많이 보이네. 예, 저도, 예, 그렇습니다. 이게 완효성 비료를 뭐 백 평에 한, 뭐 한 포, 백오십 평에 한 포, 이백 평에 한 포 막 그래 하시는데, 이게 해보니까 그래요. 한 두 달, 예, 뭐 어떤 거름을 쓰든지 간에 두 달 정도 지나면 다 노래집니다. 노래지고 거름기가 다 빠져요. 예. 그래서 좀 뭐 많이 하면 조금 더 오래 가겠죠. 그런데 그 요새 비-, 비료값이 많이 비싸잖아요. 지금 작년 대비 한 이 점 오 배 정도, 예, 비료값이 올랐는데, 그 비료를 그렇게 써가지고 많이 써가지고, 어, 그 쓴 만큼의 효과가 있으면 되는데, 그게 중간에 다 이제 뭐 떠내려갑니다. 네, 밑으로 새고 뭐 위로 날아가고 물로 또 씻기 나가고 다 나갑니다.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삼백 평에 한 포, 예, 완효성 비료 한 포하고 중간에 이제 한 이, 삼 주 있다가, 예, 맨 완효성 비료, 뭐 비료 종류는 안 가립니다. 그냥 비료 있으면 이제 한번 웃거름으로 육백 평에 한 포 살짝 지릅니다. 살짝, 살짝 뿌려주고 이제 이삭거름, 예, 했습니다. 올해는 다른 논들에 비해서 좀 많이 시커멓습니다. 예, 병이 올까봐 조금 <laughs> 걱정이 되긴 되는데 또 이번 태풍 지나가면, 예, 방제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예, 농사는 그래요. 이게 편할락하면 수익이 많이 줄어듭니다. 예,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저 비료를 이제 한 번, 한 번 더 뿌리기 때문에 조금 이제 힘은 들, 어, 힘은 든데, 그 비료값을, 어, 비료가 백이십 포 다 들어갈 게 아직 한, 한 사십 포 정도, 예, 남았으니까, 예, 그 정도는 벌, 그만큼 벌은 거죠. 예, 사십 포 한 포에 이만 오천 원짜리 사십 포니까 한 뭐, 한 돈 백만 원, 예, 예, 아꼈다고, 예, 생각을 합니다. 그리고 이제 뭐, 요, 필요할 때마다 조금씩 비료를 하기 때문에, 예, 허실도 적고, 예, 비료 효과는, 예, 자주자주 조금씩 자주 하는 게 최고 좋습니다. 예, 오늘 영상은, 예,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